48살 용띠이신 분들 중에서 내가 띠로 삼재 말고 달로도 삼재가 들어있으신 분들은, 속삼재까지 들어있으신 분들은 필히 삼재풀이 행수매기 하셔야지 돼요.
몇 월이죠, 그게?
안녕하세요, 영지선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아, 요번에 이제 용띠분들, 아, 또 걱정이 많으시죠?
네. 용띠분들이 참 걱정이 많고, 제가 생각할 때도 용띠분들이 걱정돼요. <laughs>
아,
용띠분들이 수가 좀 많이 안 좋잖아요, 지금.
어떻게 흘러갈까요?
작년에, 그러니까 임인년에 진짜 용띠분들이 상담하러 많이 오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쥐띠분들, 용띠분들.
음,
참 우연은 아닌 것 같고 필연이겠죠. 삼재 띠가 드신 분들이 전보를 많이 오더라고요, 그 해에. <laughs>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요.
음,
아, 힘들긴 힘든가 보다. 각 연령대를 불문하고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안 좋아요?
우리 24살 용띠분들은 집안으로 조금 안 좋은 소식들이 들릴 수 있어요. 이제 우환이라 그러죠. 근데 이게 막 상문 같은 그런 우환이 아니고 경제적인 금전의 손실, 또 이런 문서의 하자, 또 집안의 불화, 이런 소식들이 좀 들릴 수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서 예를 들어서 뭐 친구들이 됐든 뭐 이런 사람들과 사회생활을 하는 그런 자리에서도 괜한 이런 분쟁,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 해기 때문에 낄끼 빠빠 잘 하셔야지 돼요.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서 괜히 불똥 튀지 않게 우리 24살 용띠분들은 조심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올해는 예를 들어서 내가 자꾸 후순위로 밀려날 수 있어.
음,
예를 들어서 어떤 거에 내가 신청을 했는데 그게 자꾸 후순위가 되고, 분명히 내가 들어갈 자리인데 자꾸 밀리고, 이런 것처럼 억울한 일, 내가 이거 분명히 내가 돼야 되는 게 자꾸 어그러지고 후순위로 밀려나고 이런 기운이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항상 뭔가를 할 때 철저하게 하시는 게 좋기는 하겠지만은, 만약에 올해 뭔가 내가 후순위로 밀려나고 이게 뭐 떨어지고 이런다고 해도 본인의 실력의 부족 때문에만 그렇다고 생각해서 자괴감을 갖지 마시고, 아, 내가 수가 좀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한 번 더 으쌰으쌰 해서 일어나시는 방법을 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우리 36살의 용띠이신 분들, 우리 36살 용띠이신 분들은 그게 있어요. 조금 용띠가 수가 안 좋다고 해도 이런 경사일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혼인 안 하신 분들 혼인의 수도 있고요. 또 인연이 없으셨던 분들 인연의 수도 있어요. 다만 혼인하고 인연하고 이런 거 다 좋은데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위치로 올라가야 되는 기운, 또 내가 뭔가를 취득해야 되는 기운, 이런 기운은 조금 떨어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인연의 운은 괜찮지만 내가 뭔가 얻어야 될 것들, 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직장이라 그러면 승진을 한다든지 어떤 시험이라 그러면 합격, 또 내가 문서를 잡는 거라든지 이런 거에서는 조금 하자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외에 나머지 인간적인 부분은 올해는 크게 치지 않고 조금 잠잠은 할 건데, 만약에 올해 내가 뭔가 누락되는 거, 인사상의 불이익을 받는 거, 이런 기운이 있는 분들은 꼭 상담하시고 방법을 찾으셔야지 돼요.
음,
그리고 우리 48살에 용띠가 되시는 분들은 그게 있어요. 올해는 관재 조심하셔야지 돼요. 이렇게 부딪히는 기운이 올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구설, 관재. 근데 구설의 정도가 아니라 그냥 관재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관재수 이런 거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음,
또 낙상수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길을 가다가 괜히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든, 내가 계단을 올라가다가 괜히 계단에서 삐끗해가지고 좀 떨어지든 그런 기운으로 인해서 조금 답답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운을 조금 다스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두통 뭐 이런 것처럼 신경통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병명은 없어. 병명은 없는데 괜히 아픈 거, 뭐 신경통, 두통, 아니면 이렇게 우울증, 이 정신적인 거, 심리적인 불안증, 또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부부간의 화합이 깨져가지고 막 우울하고 막 산이 많이 하는 거, 그런 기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꾸 심신을 다스리려고 노력을 하셔야지 되고, 또 사실은 48살 용띠이신 분들은 올해 삼재풀이 꼭 했었어야지 돼요.
어,
올해 삼재풀이 횡수매기를 했었어야지 돼요. 삼재에서 안 좋다는 기운이 많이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운들을 조금 이렇게 다스려 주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48살 용띠이신 분들 중에서 내가 띠로 삼재 말고 달로도 삼재가 들어있으신 분들은, 속삼재까지 들어있으신 분들은 필히 삼재풀이 횡수매기 하셔야지 돼요.
몇 월이죠, 그게?
우리가 띠로 삼재라고 해도 신자진이잖아요.
음,
신자진이면 11월, 3월, 11월, 7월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그거를 조금 조심을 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기운 조금 조심하시면은 그래도 속삼재까지 들어있는 분들도 그 삼재풀이 하고 뭐 횡수매기 하고 이렇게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 근데 이걸 보고 신청하려고 했는데, 홍수매기가 접수 많이 끝났어요.
네네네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선생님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이렇게 전화가 올 거 아니에요.
네네, 합동으로 이제 삼재풀이 횡수매기 해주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끝났어.
음,
합동 삼재풀이나 횡수매기가 이미 다 끝난 상태인데 이제야 아는 거야.
음,
예를 들어서 이제야 내가 삼재라서 아, 안 좋구나, 이제야 알았으면 상담을 하시고 개인적으로 삼재를 풀 방법을 논의를 하셔야지 돼요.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무조건 그럼 삼재면 굿해야 되나요? 뭐 무조건 뭐 치성해야 되나요?
음,
여건대로 하는 거예요.
음,
여건이 되는 분들은 그만한 비용을 지불을 해서 개인 삼재풀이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하다못해 굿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여건이 안 되는 분들은 부적도 쓸 수 있는 거고요. 또 여건이 안 되면 그에 맞는 비방도 있겠죠.
음,
그러니까 자기에 맞춰서, 대신에 강도는 이렇게 <laughs> 되겠죠.
음,
그렇지만 막아나가는 거에 의미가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쓰시면 되기 때문에 꽁에 있지 마시고 상담하세요. <laughs> 60세. 그거 좀 조심하셔야지 돼요. 기관지나 폐나 이렇게 호흡기 계통으로 조금 병이 올 수 있는 기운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천식이라든지 뭐 폐의 어떤 기능의 저하라든지 이런 걸로 내가 왜 괜히 숨이 차진다거나 이런 것처럼 몸으로 조금 그렇게 면역 떨어지고 기운 떨어지고 이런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보약 같은 거 좀 많이 챙겨 드시고, 60살이신 분들도 집안에 본인 외에 어른들이 있잖아요. 나보다 나이가 있는 분들, 어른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분들, 그런 어른들한테도 병액이 들어올 수 있어요. 나 외에. 그래서 그런 분들 건강 관리하시고, 또 혹시나 그런 분들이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이 있다면 올해는 수가 안 좋아서 좀 당할 수 있는 해기 때문에, 상을 당할 수 있는 해기 때문에 조금 준비를 많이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